자, 이곳은 강화도의 마니산입니다. 직장에 사랑하는 우리 존경하는 김 과장님과 함께 <laughs> 누군지 여러분은 모르지만 <laughs> 올라왔습니다.
그럼요.
<laughs> 우리 김 과장님은 뒷모습만 나오는 걸로 <laughs> 과장님 얼굴 뺀 버전으로 하나 올리고. 자, 사모님께 한마디. <laughs> 힘든 척 하지 말고. <laughs>
아, 엄마마 사랑해요. 다음에 같이 와요.
아, 근데 평야 진짜 멋있다. 바다하고.
그렇죠?
<laughs> 진짜 멋있어요.
살짝 또 누러니까.
예. 조심하세요, 과장님.
예.
신발이 아무래도 좀, 좀 걱정이 돼.
괜찮아요. 적당히 이것도.
아, 아마추어 선수가 국가대표 걱정하는 느낌이긴 한데 <laughs>
아이, 아니.
다른 거 걱정하는 게 아니라 실력 걱정이 아니라 장비 걱정. 아휴.
아, 옛날에 스무 살 때 속리산 갔는데 할머니 고무신 신고 문장대 올라가던데.
예. <laughs> 아, 말했잖아요. 저랑 제 친구, <laughs> 제 친구하고 <laughs> 저기 슬리퍼 신고 대청봉, 대청봉 여섯 시간.
그런 거 인증해야 됩니다.
아, 그때 있어 있어. <laughs> 사진 있어. 함허등산 동천 마니산. 진짜 좀 특이한 게 이게 일부러 이렇게 평평하게 한 거긴 하지만 평평한 평야 가운데 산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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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럭울럭.
볼록볼록 볼록볼록. 맨날 광교산만 보다가 오늘 <laughs> 아주 아름다운 이국적인 풍경, 풍경을 보고 신난 신목사입니다. 마니산을, 마니산을 추천해준 김 과장님께 감사드립니다. <laughs> 마니산 많이 많이 오세요. <laughs>
아, 유머가 참 좋습니다.
아, 예. <laughs> 배운 겁니다. <laughs> 아, 이야, 여기, 그러네.
사진 한 장 찍어야겠다.
여기구나. 자, 파노라마 view 한번. 우와. 아, 미안해.
털에 윤기가 <laughs> 잘 먹는 것 같은데.
<laughs> 자, 아, 이런 데 애들이 보통 잘 먹어요. 온다, 온다. 어, 지금 뭔가 신호를 지금 받았어, 얘가.
어, 없어. 아무것도 없어, 나.
어, 쟤, 어, 저 사람, 저 인간이 나한테 뭐 줄 것 같다.
아무것도 없어.
<laughs> 응, 응, 미안해. 어, 아니, 없어. 줄 게 없어. 음.
음.
강화도 마니산 고양이는 광교산 고양이보다 훨씬 더 <laughs> 어, 적극적이고.
음. 적극적이네.
어, <laughs> 야, 이거 받았어. 응, 안녕. 다음에 올 땐 내가 천호영상 남겨올게. 응, 그래, 안녕.
여기는 언제 와도 예쁘고 <laughs> 멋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이미 그 요소가 너무 이렇게 다 갖춰져 있어서 바위, 평야, 산, 바다, 고양이.
네. 그러네요. 네. 음. 네.
<laughs> 고양이 최고의 요소. 와, 정말 풍경이 끝내준다.
그러네요.
감탄이 끊임없이 나오네요.
네.
이게 맨날 광교산에만 갇혀있던 자가 <laughs> 수원에만 갇혀있던 자가 이제 이 강화도에도 맨날 교회 어르신들, 노인의 어르신들 <laughs> 그리고 어 오면은 맨날 그냥 땅바닥에만 붙어.
네. 네.
<laughs>
조심하세요. 미끄러워요, 여기.
예.
야, 이런 바위들이 꼭대기 해서 등산로를 여기 만든 것도 신기하다.
와, 여기는 여기는 조심해야겠다.
그 윙슈트?
아, 그 윙슈트를 하는 사람 중에 팔십 퍼센트가 조기 사망해요.
그거? 네. 팔십 퍼센트.
<laughs>
더 센 걸 원하니까 결국 그거 하다가 죽는 경우 많겠더라고요.
예. 아, 여기는 마니산 꼭대기인데 한 발자국 잘못 디디면 절벽입니다. 김 과장님보다 먼저 천국 가면 안 되니까요.
네. <laughs>
<laughs> 같이 가고 싶어요. <laughs>
저기도 이렇게 바위다, 중간에. 쭉 하고, 그냥 하고. <laughs> 생각보다 멀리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사백 몇 미터네요. 엄청 먼데?
첨성산은 저 맨 나무 있는데 거기 같은데 거기 진입은 안 되고 그 전에 꼭대기가 거기 거기.
예. 아, 이거 이 장비를 <laughs> 무거워서 갖고 올까 말까 고민을 사실 엄청 했거든요. 아, 괜히 과장님 갖고 가서 어, 부담되고 민폐 끼칠까. 근데 남는 건 사진이야. <laughs> 남는 건 사진 영상. 남자들이 산에 온 게 아까 말한 그 친구하고 설악산 대청봉 슬리퍼 신고 등산 이후에 <laughs> 처음이에요.
응. 네. <laughs>
그 후로 산에 같이 갈 사람도 없었고 그냥 나 혼자 동네 산이나 다녔지.
네. 음.
아, 이거 설악산보다 더 진한 감동이네요.
아, 그래? 감동이 와요? 아.
<laughs> 어, 저기 어르신. 저렇게 하면 이제 힘이 분산돼서 체중이 분산돼서 다리 쪽 편해지다고 진다고는 들었어요.
네. 그렇구나.
시월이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어요. <laughs> 어, 아, 벌써 한 해가
<laughs> 맞아요. 음, 맞아요. 진짜 시월 설, 추석 뭐 이렇게 하면서 되게 분주한가 싶더니, 그죠?
에, 어느새 이제 한 살 더 먹잖아요.
아이고.
<laughs> 과장님 몇 살?
먹어야죠.
이에요. 아, 오십이라고요? 아직 오십은 아니지.
내년이 오십. 예?
아직 오십 안 됐잖아요.
내년이 오십이에요.
내가 오십이라고요, 과장님이?
예. 마흔아홉이잖아요.
네.
내년이 오십이에요.
어, 올해 마흔아홉이라고요?
예. 칠십삼 년생.
아, 그치?
예. <laughs> 뭐야, 과장님은 뭐 안 읽어?
<laughs> 아니, 나는 지금 오십이라니까 충격적이네요. <laughs> 반백살이잖아.
맞아요.
<laughs>
아유, 맨날 아버지 생각하면 뭐 나 막내여가지고.
아, 그러네. 내가 칠십육 년생이니까 내가 마흔일곱이고, 아유, 세상에나. <laughs> 아유, 참. 제가 마음으로 늘 형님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이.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가세요.
예, 수고하세요.
네.
조심하세요.
예.
뭐 들고.
외로워서 속이 탔나? <laughs> 속이 새까맣게 탔.
아니, 옆에 사랑하는 옆에 애인 나무가 있는데 만지질 못해.
아, 아, 그럴까요? <laughs>
아유.
과장님 저를 위해서 앞에서 바람막이가 되어주셔가지고 바람의 저항을 받느라고 이게 걷기 힘들지 않으세요?
아, 과장님 앞에 가실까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했는데.
저 뒤에 있는 게 좋아요. <laughs> 안정감이 있어요.
와, 이거, 이야, 와, 이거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위험하다.
맞아.
<laughs> 어,
약간 한 발짝 멀찌감치.
그러게. 그래서 참 사람이 실수라는 건 언제든지 생기니까.
사진부에 들었는데 항상 어디 가면 사진을 사진기를 갖고 가니까 걱정이 없는 거예요.
응, 응, 어, 그치.
알아서 알아서 다 챙기니까. 응.
그럼 제가 사실 그런 역할을 계속했어요.
응. 아, 그랬어요?
어딜 가든.
응.
아, 이제 위험 구간은 좀 지난 느낌?
그런 거 같아요. 거의 다 이제 거의 다.
네, 절벽 구간은 끝났고.
응.
직접적으로 제가 감사한 게 과장님한테, 제가 다리 운동을 사실 좀 그냥 뭐 이대로 살지 하고 좀 포기한 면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다시 다리 운동을 했다가 열심히 하게 된 계기가 <laughs> 너무 우습게도 어떻게 보면 우습고 소소한 이유인데, 그때 우리 산에 한번 가자고.
응. 네. 네. 음, 네. 음, 네.
근데 그 말을 듣고 나서 어, 굉장히 뭐랄까 그 의욕이 불타올랐다고.
네.
<laughs> 그때부터 운동을 열심히 한 거예요.
음. 진짜 오늘 괜찮아요?
네, 전혀.
음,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산 헤매도 괜찮다고 한 게 뻥이 아니에요.
음, 음, 진짜.
<laughs> 네, 또 고양이네.
맞는데. 아,
사람 많다. 아, 여기가, 아, 여기가 정상.
저기 이제 이정표 봤어요. 정상 표시가 있네.
저기, 아, 저기 가서 사진 한번 찍어야죠.
네, 만 이상이다. 네, 저거 왔는지.
<laughs>
오, 갔네? 그래서 찍어와야 돼.
남겨줘야 돼. 옛날 사람들이라 이런 거 남겨줘야 돼.
네. 어, 갔네. 그래야지.
<laughs> 자, 쓰세요 먼저.
응.
대제사장들, 바리새인들, 이제 성경 교사들인 거예요, 말 그대로.
음, 음,
구약 성경에 능통한 사람들. 학 성전에서 그 사람은 손을 들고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리더. 음, 음,
그리고 아, 하나님 나는 십일조를 하고 감사함을 드리고 이웃을 도와주고 그런 사람과 그냥 조아리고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저는 죄인입니다.
음,
저는 아무 자격이 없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어, 뜨거운 물 아까, 아까 어, 올라올 때요 뜨거운 거 뭐 <laughs> 이렇게 정도 말해.
음, 아, 좋아요, 좋아요. 적당히 따뜻해. 아, 음. <laughs> 어, 저걸, 저걸 왜 봤지?
<laughs>
<laughs> 슈퍼, 가지고
근데 이놈의 새끼가
<laughs>
너도 우리 대화에 끼고 싶은 거니? 이놈의 새끼가 빠져서 다행히 똥파리는 아닌 것 같고.
아, 벌 아닐까요, 벌.
음.
음,
환영해. Welcome to our world.
언젠가는 뭐 다 떠나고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걸 현재 생각하고 이렇게 뭐 한 걸 뭐 예전 친구들 가끔 만나는 친구들한테 꺼내기는 힘들어요.
어, 또 떠나고 그렇게 되겠죠. 음,
잠깐 만나는 시간에.
음, 음,
그래서 뭐, 뭐, 현, 뭐, 뭐 존재 자체, 뭐 그런 의미, 뭐 종교적인 뭐 생각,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이제 서로 이제 자기가 가진 걸 그냥 잠깐 뭐 비추는 정도밖에 안 돼.
음, 음,
깊게 토론은 안 되니까.
음,
아니, 나도 뭐 토론할 수 있는 뭐 그런, 아이, 그런 지식도 하나도 없고, 그냥 여기저기 그냥 자꾸 쌓아놓긴 하는데, 근데 재미는 있는 게, 음, 이렇게 하나하나 모르던 쪽을 갖다가, 아, 괜찮아요.
음. 뭐라? 괜찮아요.
예.
음,
모르던 쪽의 분야, 예를 들면 철학사도 이렇게 뭐 아주 뭐 예전 그 뭐 탈레스부터 해가지고 지금 현대 막 무슨 뭐 이름도 뭐 어려운 사람들까지 쫙 이어지는 와중에 누구는 이걸 반박하고 누구는 이걸 반박하고 또 뭐는 또 이어지고 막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뭐 그 사람들이 얘기하면 이렇게 지평이 넓어진 거잖아요.
<coughs> 음, 네네. 음,
철학 생, 생각이.
음, 그쵸.
그러니까 가끔은 이제 나는 뭐 이런 걸 들었으면 오늘 과장님한테 이걸 좀 이렇게 꺼내고 싶은 때가 있고, 아, 그러니까 이제 과장님은 이제 그걸 또 종교적으로 또 받아들이고 또 아는 또 지식으로 이렇게 서로 이렇게 대화하고 이러, 이러는 거는 어디가 또 사실 없어요.
그쵸. 예,
어, 없고 또 우리 어, 일부러 만약에 우리가 뭐 독서 클럽을 한다든지 뭐 어떤 뭐 철학적 뭐 책을 읽는 동호회를 한다든지 하지 않으면은 이런 얘기를 감히 이렇게 할 수는 없거든.
음, 어, 음,
직장에서도 아무리 친한 사람이어도 그냥 저녁 먹고 그냥 헤어지고 뭐 어떻게 보면 생각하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인 사람들도 많잖아요.
음, 그쵸. 음, 그쵸.
어, 뭐 그건 야, 씨, 사무실 나왔는데 지금 뭐, 뭐, 이렇게 음, 음.
대화도 부담스럽고, 일만 하지. 이 집에 가면 아내가 있고, 사무실에 오면은 과장님 계신 거야. 이게.
그러니까
아, 영화관, 우리 영화가, <laughs> 아, 좋다. 김과장님 사랑합니다. <laughs> 좋다. 아유, 말씀하세요. <laughs> 잠깐, 차, 촬영 중이야.
동진이 힘, 힘들었을
자, 잘 생각해서 말해.
안 돼, 안 돼.
<laughs> 안 울려, 안 울려.
끊어.
<laughs> 컷. 시작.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